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오십오 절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그 깊디 깊은 구덩이 밑바닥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못 들은 채 하지 마시고 건져주십시오 하고 울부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 원한을 풀어주시고 내 생명을, 아, 내 목숨을 건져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가 당한 억울한 일을 보셨으니 내게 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나를 치려는 그들의 적개심과 음모를 아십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그들이 나를 두고 하는 모든 야유와 음모를 들으셨습니다. 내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헐뜯고 모함합니다. 그들은 안전하서나 늘 나를 비난합니다. 주님, 그들이 저지른 일을 그대로 갚아주십시오. 그들의 마음을 돌같이 하시고 저주를 내려 주십시오. 진노로 그들을 뒤쫓아 주님의 하늘 아래에서 살 수 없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조금은 어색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때는 시대의 덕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서로 한 번만 더 옆에 분들 앞뒤로 한번 보시고 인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저녁에는 전도서를 잠시 덮어놓고 내일 새벽에 묵상할 말씀을 당겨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멸망 앞에서 그 참담한 광경을 보면서 지은 슬픈 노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 장을 펴면 아, 슬프다 그렇게 시작하고 있고요. 이 장도 마찬가지로 아, 슬프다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땅에 퍼지고 앉아 통곡하는 사람처럼 눈물로 노래합니다. 왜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또 감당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마치 넋이 나간 사람처럼 그럽니다. 한참을 퍼지고 앉아서 신세 타령하면서 울다가 또 괜찮은 것 같다가 또 울다가 이런 반복하는 사람 혹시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예레미야의 모습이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참 그러다가 서서히 정신을 차립니다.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죠. 삼 장 중반쯤부터 잠시도 잊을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하나님께 희망을 둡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긍휼은 끝이 없고 신실하시다. 그래서 그분을 찾아야 되고 그분이 구원하여 주시기를 기다려야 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괴롭히거나 근심하게 하는 것은 그분의 본심이 아니다. 그러죠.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나온 길을 돌이켜 살펴보고 우리 모두 주님께로 돌아가자 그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손을 들어 기도하자 그러죠. 그러다가 예레미야는 문득 전에 있었던 한 가지 일을 떠올리게 되어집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 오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주님, 그 깊디 깊은 구덩이 밑바닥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 그럽니다.
예, 과거에 있었던 한 얘기, 예, 전에 있었던 한 가지 일을 얘기하면서 깊디 깊은 구덩이, 예, 그 얘기를 하거든요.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아, 이 얘기는 예레미야 삼십팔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의 일입니다. 예, 바벨론이 실질적으로 거의 남유다를 다 삼키고 점령했을 때의 일인데, 그런데도 왕과 그 나라는 항복을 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자존심을 세우기도 하고 또 이웃나라 또 이집트의 또 도움을 끝까지 의지하는, 하나님은 의지하지 않으면서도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대로 전달을 해주는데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럽니다. 그래야 너희가 더 수치를 당하지 않고 목숨이라도 건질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걸 보자. 쉽게 말하면 차후를 우리가 겨냥하자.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거는 예레미야의 지혜나 또 순간적으로 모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그래도 사랑하셔서 그 어려움들을 조금이라도 줄여주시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었죠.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니까 고관들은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게 백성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일이다. 어떻게 항복을 하냐. 격분하고 왕에게 예레미야를 없애버려야 된다고 그렇게 상소하다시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이것도 귀찮고 저것도 귀찮으니까 당신들이 죽이든지 살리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게 예레미야를 내어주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밧줄에 묶어서 깊은 물웅덩이에 빠뜨리는데 마침 다행인 것은 거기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웅덩이 깊은 곳에 진흙구덩이에 빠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참을 거기에 갇혀 있었죠. 예레미야가 그때 상황들을 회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궁덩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오십오 절, 아까도 읽었지만 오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한번 보시면요. 깊디 깊은 구덩이 밑바닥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못 들은 채 하지 마시고 건져주십시오 하고 울부짖었을 때에 주님께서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오십칠 절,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들에 의하여서 깊은 웅덩이에 빠졌을 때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내 간구를 들어주셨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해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웅덩이는 어떤 곳입니까? 이 예레미야가 죽으라고 던진 험한 곳입니다. 스스로 올라올 수 없는 곳이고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곳입니다. 누군가를 불러도 대답이 없고 도와줄 리가 없는 곳입니다. 그냥 그대로 오랫동안 있으면 그렇게 그냥 죽는 곳입니다. 여러분, 왜 예레미야에게 이 일이 떠올랐을까요? 음, 지금 자신이 그 웅덩이에 있던 때와 너무 닮았기 때문입니다. 나라도 그렇고 백성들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그리고 그때 그 웅덩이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크고 작은 웅덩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빠지고 싶어서 빠진 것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웅덩이 같은 곳에 머물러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깊은 웅덩이는 언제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겨내셨습니까? 어떻게 빠져나왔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도우심 아니었나요? 혼자 나오셨습니까? 혹시 여러분은 여러분이 노력해서 혹은 누가 도와줘서 운이 좋아서 빠져나왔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알고 보면, 믿고 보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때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지금도 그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하신 것은 미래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웅덩이는 뭡니까? 빠져나오려고 애쓰고 있는 것은 뭡니까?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내가 옮겨가야 되겠다 생각하는 지금 빠져있는 웅덩이는 어딥니까? 오늘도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깊은 웅덩이에 빠졌을 때 나를 건져주셨던 그 사실을 예레미야처럼 떠올리면서 오늘 다시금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하나님이 또 나중에 나를 건지실 하나님으로 나타나실 때가 있게 되겠죠. 그렇게 우리 인생은 경험케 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찬양 같이 힘차게 드리고 기도함으로 이 승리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